서양 외교가 정면 승부의 체스라면 중국 외교는 판 전체를 내다보는 바둑입니다. 최근 미국이 베네수엘라 문제로 말을 옮겨가고 있을 때 중국은 묵묵히 돌을 두며 남미 전체를 포섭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샤오미 그 backdoor 논란이 됐던 경주 에이펙에서 그 폰으로 같이 셀카도 찍고, 사실 핵잠수함 지금 샤오미 폰이나 중국 입장에서는 이게 세게 나올 수 있는 문제거든요, 사실은.
네. 그렇죠.
근데 시진핑 주석은 그렇게까지 언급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중국 내에서는 이제 대국의 풍모일 수도 있고, 내지는 지금 동북아의 어떤 주도권을 잡기 위한 전략적 포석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래 중국 외교를 비교할 때 게임으로 비교하면 서구권은 체스로 비교하거든요.
네.
판을 놓고 체스는 후진이 없습니다.
전진만 있다.
앞에 졸이 무조건 가는 거야.
예.
계속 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격돌하게 만드는 거고, 중국은 바둑을 두듯이 하죠. 전체를 포섭을 해요, 먼저. 이거는 집싸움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현재 내가 이 앞에서 전투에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남미 원조를 늘려가고, 그리고 남미 국가들과 지금 포섭 전략을 가고 있잖아요. 동북아 전략 똑같아요. 그래서 미국하고 이 전략이 지금 트럼프는 좀 더 성급하게 나왔고, 시진핑은 굉장히 곰국 끓이듯이 계속해서 지연 전술을 쓰고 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사실 굉장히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 될 시기인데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많더라고요.
아.